몇 달 전부터 꾸준히 올라왔던 마동석의 마블 진출 루머가 드디어 2019년 코믹콘에서 공개된 마블의 이터널즈 발표에서 공식 석상에 마동석이 출연함으로써 최종적으로 마블 히어로 출연이 확정되었습니다. 과연 그가 맡게 될 역할인 히어로 길가메시는 과연 어떤 능력을 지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19년 코믹콘이 샌디에이고에서 개최되면서 마블의 Phase 4에 관한 많은 정보가 공개되었는데 그중 대표적으로 Phase 4를 이끌어갈 영화로 알려진 이터널즈의 한국의 배우 마동석이 드디어 이터널즈의 히어로 길가메시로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한국 배우로서는 최초로 마블 스튜디오 영화의 주연으로 활약하게 될 마동석이 출연한 이터널즈는 수백만 년 전 인류를 실험하기 위해 지구로 온 셀레스티얼이 만든 우주에너지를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는 초인적인 힘을 지닌 불사의 종족으로 빌런 데비안츠들과 맞서 싸우면서 벌어지는 우주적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마동석은 이터널즈 중 길가메시 역을 맡게 되었으며 이터널즈의 주연 10명 중 1명으로 그간 마동석이 한국 영화에서 보여준 독보적이고 리얼한 연기력과 파워 넘치는 액션으로 마블에서도 그의 능력을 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터널즈의 히어로 길가메시는 과연 어떤 능력을 지녔을까요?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존재했던 인류 최초의 문명 수메르의 에레크 왕국의 다섯 번째 왕으로서 인류 역사 속에서도 최초의 영웅으로 기록되어 다양한 매체에서도 길가메시라는 영웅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블 코믹스에서 헤라클레스와 혼동되기도 하지만 정확히는 헤라클레스와는 친구이자 아이네이아스, 다윗 등과 지인으로 인간의 역사 속에 너무 깊이 관여한 죄로 이터널즈의 리더격인 주라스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되는 영웅입니다. 길가메시의 또 다른 이름으로는 삼손, 아틀라스, 베오울프 등이 있으며 어벤져스로 치면 힘을 대표하는 헐크와 동일한 포지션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길가메시는 이터널즈이므로 이터널즈가 공통적으로 가진 초인 능력을 지녔습니다. 하늘을 날아다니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으며 아이언맨의 레이저와는 급이 다른 강력한 광선을 쏟아내기도 하며 사실상 신으로 불렸던 만큼 불사불멸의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벤져스의 헐크와 동일한 포지션을 지닌 만큼 여타 이터널즈에 비해 독보적으로 힘을 추구하는 캐릭터로서 초인적으로 강력한 힘과 울버린급의 재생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물리적 타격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의 초인적 내구성까지 지녔습니다. 다만 이러한 길가메시의 설정은 코믹스에서 구현된 설정이므로 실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그려질 이터널즈의 길가메시는 얼만큼 그의 능력이 너프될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무지막지하게 강하고 강력하다라고 표현될 길가메시가 약점이 있을까 싶겠지만 사실 길가메시는 장님으로 앞을 보지 못합니다. 때문에 그의 핸디캡을 보완하기 위해 레이더와 같은 감각을 발달시켜 전투에 임하게 되는데 실제로 극중에서 마동석이 엑스맨의 사이클롭스처럼 눈을 가리고 등장할지 어떤 코스튬으로 우리의 마블리가 그려질지는 첫 번째 이터널즈 오피셜 예고편까지 기대해보겠습니다.